안 열리는데? 어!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이런 게 없으면은 그냥 가도 되는 것 같아요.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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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아, 잠시만. 나 이거 벌써부터 무서운데. 아, 4번까지 왔어. 아, 땀난다. 큰일났다. 벌써 땀나네. 아, 이거 무서운 게 아닌데 이거. 그쵸 아저씨. 아저씨. 오! 요. 뭐야 뭐야 이게. <laughs> 뭐야 이게. 이거 피해서 가야 되는 것 같은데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아. 아니, 잠깐만. 뭐라고? Do not look. 오케이. 진짜 쳐다보지 마세요잖아. 됐다 됐다 됐다. 오! 두 단계를 뛰어넘었어. 아, 이거 근데 약간 jump scare 같은 그런 깜놀 요소가 없어서 다행이다. 좋네. 이러면 라이트하게 할 수 있거든요. 가봅시다. 직진. 씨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잠깐만 잠깐만. 이 사람들 피해서 가야 되는 건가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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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오징어 게임. 아, 왜 가만히 있는 거지? 어?
사가시대 찾아라. 자기를 찾아라는 거지? 숨바꼭질 하는 그런 건가? 어디 있지? <laughs> 오징어 게임 그 여자애. 아이씨, 갑자기 없는데? 그림이 이런데 숨어있나? 어! <laughs>
안녕하세요.
아, 오케이, 됐다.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Oh my god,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oh no. 아, 이상현상을 찾았어요. 오씨, 잠깐. 술 드신 게 아니라 머리가 없어요. 아저씨 머리가 없대. 일로 오는 거 아니죠? 오, 야야야. 아, 제발 일로 갑자기 팍 쓰러지지만 않았으면 좋겠다. 어! 그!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어? 이게 맞아? 어? <laughs> 어떻게? 아저씨. 아저씨. 어? 어떻게? 아. 아씨. <laughs> 아, 깜짝 놀랐네. 15개. 이상현상이 나오면 눈에 확 띄는 게 나오나봐요.
아저씨가 쇼츠를 안 넘기고 있나? 저 방금 뭘 본 것 같거든요? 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? 아씨, 잠깐. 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이거 나 후지에 또 도어에서도 봤어. 왜 갑자기 문이 왜 열렸어? <laughs> 아니 문 열렸으니까 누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. 뭐지? 뭐가 이상현상? 어씨 깜짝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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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Do not get off. 나가지 말라는 것 같죠? 어? 아저씨. 어? 아저씨 쇼츠 같이 봐요. 나가지 말라고 적혀있는데 문이 안 닫히는데? 괜찮은 건가? 저 아저씨 왜 저기 있지? 씨. 야. 어? 아까랑 또 달라요? 아까랑 또 달라. 달라. <clears throat> 씨. 나가도 돼? 뭐지? 뭐지? 이런 것도 있었어. 카드 찍고. 카드 안 찍고. 어? 어디로 가야 돼? 응? 어?
어? <laughs> 어? 어? 불이 켜져 있을 때만. 어! 씨, 깜짝아. 아! 뭐지? 아직 4개를. 아, 잠깐만요. 이런 거 나온다는 얘기는 없잖아. <laughs> 아니 잠깐만, 이런 거 나온다는 얘기는 없잖아. 아니 어떡해? 이런 거 나온다는 얘기는 없잖아요 진짜. 아, 불이 잠겨있는데 이거 어디로 가야 돼? 아니 진짜 이거 진짜. 일로 여긴 것 같아요. 여긴 것 같죠? 그쵸? 그쵸? 여기가 맞죠?